군대 생활을 같이 오래 했었던 동료이자 이제 동생이고, 예. 규남이는 또 이제 가족이 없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동혁이 정말 가족 같은 친동생으로서 느끼는 어떤 유대감이 굉장히 컸을 거고, 근데 정말 막상 뭔가 탈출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혼자 오랫동안 준비를 했었는데 어떻게 알아버려가지고 데려가라는 그 동혁이를 뭐 말릴 수 없는 지경에까지 오게 된 거죠. 근데 혼자 도망갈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리고 가는 거는 말씀하신 대로 그 인간적인 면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혼자서 이 친구를 버리고 갔을 때, 만약에 죽었거나 그랬다면은 평생의 기억으로 남게 되지 않았을까? 예, 그것이 정말 온전한 자유로서 살아갈까에 대한 어떤 생각을 저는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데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그리고 내가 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게 인간 세상사가 굉장히 좀 너무 이런 배신 배반도 많고 믿지 못하는 것들이 팽배해 있잖아요. 근데 영화 속에서만큼은 올곧은 어떤 신념을 가진 이 규남이라는 인물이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을 전했을 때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기를 저는 바라면서 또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또 다큐멘터리를 하나 봤습니다.
네.
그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군인들에게 왜 목숨 바쳐 싸웠냐라는 질문을 해요.
네.
그럼 우리는 이제 뭐 애국심, 뭐 혹은 나라에서 지급한 뭐 마약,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군인들이 입을 모아서 내 옆에 전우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네, 네.
네, 저는 그 사실 규남이가 그 사빈이가 한 역할 이름이 뭐죠?
동혁.
동혁이를 데리고 왜 저렇게까지 다 죽어가는 애를 <laughs> 지도 죽으려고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그래, 그게 저기까지 같이 온 전우라면 저건 저 규남이란 인물이 저 전우를 포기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네.
예, 결국에는 뭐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지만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그 모습이 저는 굉장히 정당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예, 포스터 받으셨나요? 예, 축하드립니다.
저요.
자, 다시 제훈 씨가 한번 또.
저요. 여기.
네, 저기 불빛 저요. 네. 제발. 네.